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밑줄. 자, 그 다음에 또 거기다 밑줄 칠게요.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는 4보다 작다. 밑줄. 자, 그 다음에 얘들아, 이거 지난번에 얘기했는데 혹시 기억나는 사람 있습니까? 이 아래로 볼록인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데, 자, 알파 베타로 가정을 해볼게. 그 다음에 문제에서 이 두 근의 좌표가 뭐보다 작대요?
4.
4보다 작대. 그러면 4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?
네.
생각나는 파트.
그 부정 아닌데.
부정전이야.
그 경우의 수가 많은 근해 분리?
근해 근해 분리.
야, 좋아요. 기억하셔야 돼요. 오케이? 그러면 이제 근의 분리란 파트고, 좋아. 그럼 바로 또 생각나는 게 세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. 그렇지. 함수값은 세 번째야.
축.
야, 근데 너네 두 명 좀 합치면 안 되냐? 둘 이렇게 따로 놀아. 오케이, 좋아. 판별식. 첫 번째가 판별식. 두 번째가 축. <clears throat> 자, 근데 지금 미지수가 AB잖아.
네.
좀 줄여보자. 자, 거기 책에 힌트 나와있죠. X가 2에서 최소값 갔는데, 2가 무슨 점일까?
축.
축. 2면서 꼭지점이 무슨 좌표?
X.
X좌표. 오케이. 자, 그러면 축이 2가 나오려면, 자, 우리 축 구하는 것이 뭐였죠? 마이너스 2, A 분의 B, 요게 2가 돼야 되네.
A B.
A는 마사. A는 마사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한번 해보자. <clears throat> 자, 첫 번째 뭐 쓴다고요? 판별식. 자, 짝수 판별식. 절반의 제곱 4 빼기 AC. 얘가 0보다 어때야 돼요?
크다.
거기 보면 서로 다른 두 점이죠? 0 넣으면 안 돼. 크다. 따라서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, 아, B는 4보다 작다.
작아.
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얘가 판별식이야. 자, 그 다음에 축. 근데 축은, 야, 어차피 여기 축이 2라고 나와 있잖아. 이미 얘가 왼쪽에 있죠. 얘는 신경 쓸 필요 없고. 자, 마지막. 얘는 따질 필요가 없는 거야. 따질 필요 없어. 자, 함수값은 항상 무슨 수가 돼야 돼요? 부호가.
양수.
양수, 오케이. 자, 4 넣어보자. 그럼 16. 그 다음에 여기다 4 넣으면 마이너스 16 플러스 b가 0보다 항상 크다.
커요.
오케이. 띡띡. 따라서 두 개 합치니까 b의 범위는 0과 4. 이제 좀 근의 분리 눈에 좀 들어와요?
네.
계속 기억하셔야 됩니다. 두 근이 뭐보다 크다, 작다 또는 두 근 사이에 뭐가 있다. 그러면 일단 머릿속으로 근의 분리 빡! 알겠지? 알겠지?